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세대에 이 세상이 끝날 것이라고 그들은 기대하고 주님이 곧 오신다라고 믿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벌써 2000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신앙에서 부활의 신앙과 더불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재림 신앙은 너무 중요합니다. 이 믿음에 굳건히 서 있어야 흔들림 없이 주 앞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능력이 우리 안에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를 바라보는 성도들에게 꼭 붙들어야 될 권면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는 성도들의 정신을 일깨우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라고 말합니다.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왜냐하면 마지막 날에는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심판도 재림도 부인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4절에 사람들이 묻습니다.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지금도 많은 이들이 비슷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세상은 이렇게 악한가요? 그분이 정말 오실 거라면 왜 아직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인가요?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시며 지금도 그 뜻을 따라서 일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사람들은 때로 하나님의 말씀의 이 능력을 잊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죠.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창세기 1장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라사대였는데 이제는 이르시되. 말씀이 있을 때마다 무에서 유가 나타나 없던 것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노아의 시대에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도 비웃었습니다. 비가 온다고 방주라니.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그날은 실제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심판이 물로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불로 심판하시기까지 기다리시는 시기입니다. 7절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지금 있는 하늘과 땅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과 땅은 경건하지 못한 자들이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당할 때까지만 보존되었다가 불타 없어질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 물로 심판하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불로 심판하실 날을 예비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지금도 그 심판을 유보하고 계시는가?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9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지금은 은혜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심판이 아니라 기다리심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쉽게 취소하시거나 변치 않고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단지 그 말씀을 이루시기 전에 마지막까지 회개의 기회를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은혜의 때입니다. 누구라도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창조도 홍수 심판 때도 예수님의 초림도 모든 말씀대로 성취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이 기다리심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요? 말씀을 기억하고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의 은혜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아야 됩니다. 아직 회개하지 않은 영역이 있다면 주님 앞으로 돌아서야 될 것입니다. 아직 구원받지 못한 가족이 있거나 이웃이 있다면 복음을 부지런히 전해야 됩니다. 말씀 위에 세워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심판의 날이 오더라도 우리는 준비된 자로서 소망 가운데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산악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6,000m 이상의 산을 오를 때는 가장 춥고 어두운 밤 1시에 등반을 시작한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해가 뜨면 눈이 녹아 눈사태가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산악 전문가들은 새벽 1시에 아주 추운 그 밤에 등반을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힘든 때가 오히려 가장 안전하고 가장 적절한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지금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시간을 어쩌면 기다리고 계시는 줄 우리는 꼭 기억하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말씀이 이루어질 시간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상이 더 어둡고 또 우리가 보기에 가장 악한 시간이라고 생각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은 가장 위대한 시간표를 가지시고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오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지체되는 듯한 시간 속에서도 그분은 여전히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위대한 작품을 빚고 계시는 하나님의 시간을 꼭 여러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날을 준비하며 경건함과 거룩함으로 오늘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기도하시는 귀한 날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